없을까 여기 중에?
있을 것 같은데?
찾아봐봐.
이게 시원한 거야?
아니야?
안 시원할 것 같은데? 이런 거?
대나무로 된
이거 봐봐.
시원한 거 없어? 아니 나는 항상 땡볕에 차를 대놓으니까.
스파이더맨이다. 네, 맞아요.
까만 거야?
네.
이거 봐봐.
우와.
좋아 보이지 않아?
들어있네? 시원한 게 들어있네?
안 사는 게 낫겠지 그러면은?
사계절용 사, 사계절용.
이거는?
이게 좀 더 인체 공학적으로 만들어진 것 같기도 하고.
내 시트 색깔에 맞춰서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너 세트 색깔 검정이잖아, 어차피. 아, 하이라이트구나. <laughs>
안 한다 그럴 것 같아.
아, 갯벌에서 뭐 캐는 거 좋아해.
밤에 가도
벌레 많아?
벌레 불 켜면 벌레 달려들지. 할 수 있겠어?
가봐야 알 것 같아.
어?
가봐야 알 것 같아. 여기 이불 있다. 향기 없지?
응. 이거 없잖아.
그건 없긴 하지.
화롯대 있어?
하루도 없어. 버너 있으면 돼.
버너로는 숯불구이를 못 해먹잖아. 바베큐. 이거 봐봐.
아니, 모기장 어딨냐? 없나 봐.
겨울용인가 봐.
하나 살까? 귀엽다. 왜 민트 경량 패딩 없는데?
뒤집어서도 입을 수 있다.
진짜?
이중이다. 봐봐.
응.
그지? 봐봐.
양면 맞네, 양면. 넘겠다. 10만 원.
또 그런다. 또 그런다.
16만 6,400원. 포인트 눌러.
약간 핫플에 가야겠다는 의욕이
아니, 이거 먹는 거 의욕 떨어졌다는 얘기 하면 또 한마디 하려 했거든. 또 오냐고. 매너 없다. 아니, 아니 내가 얘 사진 찍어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.
왜? 찍어 찍어 찍어.
재택하니까.
부족하면 또 말해. 밥 먹을 때부터.
찍지 그랬어.
이런 거 있을 줄 몰랐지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은지의 생일 축하합니다.
소원 빌어야지.
불어야지.
소원 빌고.
생일 축하해.
소울 있었어요?
있었지.
신발을 손님이 접으실 때 또 신발이 한 짝 없다고 그래.
이라며 대통령의 직접 사과를
무책임한 유책 이탈 화법으로.
백신 국정조사 요구 문제에 대해선 현 상황에서 백신 접종을 방해한다는 영입니다. SBS 유수환입니다.
압수수색 과정에서 한동훈 검사장을 폭행한 혐의로 재판을 받아온 정진웅.
남성 간호조무사가 구속됐습니다. 지금까지 파악된 피해자만 12명입니다. 조연아 기자의 보도. 서울 서초구의 한 병원입니다. 이 병원에서 간호조무사로 일했던 20 정 씨는 지난해 10월부터 반년 동안 이 같은 범행을 이어갔습니다. 수면 내시경.
한 남성이 아슬아슬하게 매달려 있습니다.
염려하셨고 일단 가슴 부위 통증이랑 등 통증만 호소하셨고요. 아마 주위 분들이 그 이불로 받치셨다고 하셨을 때 그쪽에 충격이 완화가 돼서.
부모님에게 인사를 드리지 않겠다 라는 말을 했어요, 나한테.
근데 그 얘기가 나오게 된 배경은.
진한데?
이제 그래도 1대1로 어떻게 보면 또 이제
잘 먹을게.
지금 현재 마음에 충실해서 이 뒷감당은 어떻게 하려고요?
난 국물이 좀 짠 게 좋은데.
아까 나한테 보여줬던
뭐 맞아요. 이 뮤지컬이 처음 나왔을 때랑 조금 달라요.
밥 말아서 조금 먹어볼까?
이게 가장 많아요.
근데 그러면 왜 이혼하셨겠죠?
근데 어떻게 보면 이게 또 이게 사별 과정이 좀 길죠.
맛있어.
가장 컸던 거는 사실 부모님 문제였습니다. 뭐 내 선택에 있어서 참고가 됐으면 좋겠네요.
좋은 대화였어요.
동거? 응? 동거해? 어머, 동거하나 봐.
이하나, 아, 이하나, 어디가?
귀여워, 아들 너무 귀엽다.
사랑해요.
마지막까지 여자 두 명 고민하고 있었어.
누구랑?
배수진이랑 이하연.
아.
마지막까지.
근데 여자 입장에서는 자기한테 확신을 안 주니까 별로긴 하지.
저는요, 추성연 씨의 매력이 굉장히 절제하고 아껴요.
그치?
근데 그게 너무
잖아. 근데 자기 스타일은 아닌 거야.
음,
근데 추성연님이 정유식처럼 했으면 좋겠는데 안 하잖아.
맞아.
그래서 선택을 안 한 거야.
그거야.
그러네. 그런 느낌인가 봐.
맞아. 내가 여자라면, 내가 쟤였다면 그래.
아,
선택 안 해.
출연하고 싶어?
아, 저 친해지고 싶었다고.
출연하려면 우리 이혼해야 돼.
갑시다, 갑시다.
마스크? 불 꺼주세요. 아, 더워. 우와, 좋다.
차가 못 들어오는 게 진짜 아쉽다.
근데 여기서 낚시가 돼?
차가 못 들어오는 게 아쉬운데?
진짜 좋다. 좋은데?
어때?
멋있다.
응?
멋있어.
근데 너가 찾아오는데 사람이 없는 데가 아니고 사람들이 꽤 있네.
아무도 없는 데 가서 뭐 하려고?
아니, 너가 아무도 없는 데 가고 싶다 했잖아. 근데 다 너처럼 알고 오네.
어쩔 수 없지 뭐.
아, 더워.
좋다 그래도 그지? 땀나니까.
근데 화장실만 있으면 진짜 이런 데서 그냥 캠핑해도 되긴 하겠다.
화장실은 내가 항상 뭐라 그랬어?
<laughs> 안 돼.
자연과 함께. 응?
근데 잠자긴 좀 무서울 것 같은데?
기다려봐. 이 사이트가 안 들어가지는
안 놓치겠지?
안 놓쳐.
어, 잘 잡았다. 금방 잡았다.
어? 뭐라고?
금방 잡았어. 이게 뭐야?
피라미.
피라미?
어. 아, 좋다.
물었는지 안 물었는지 어떻게 알아?
잡았는지 안 잡았는지?
어.
느낌이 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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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왜?
잡은 것 같아.
땡겨봐. 잡은 거 맞나? 오, 뭐야? <laughs> 아, 뭐야. 한 마리 어디 갔어? 일로 와. <laughs> 일로 와, 일로 와. 또 잡으면 되지. 피라미.
응?
피라미.
내가 잡은 게 뭐야? 모르지?
너가 잡은 게 제일 큰 거.
제일 큰 거야? 놔줘?
놔줘야지. 내 마리
못 잡?
더 잡을 것도 아닌데.
응, 못 잡잖아, 지금. 크다, 진짜.